개그맨 박명수 씨가 라디오에서 강다니엘이 아니었으면 스우파를 하는 줄도 몰랐을 거다라는 글을 보니 나도 강다니엘이 스우파의 MC를 맡지 않았더라면 그 프로를 지금처럼 시청하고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매체 최근 몇 년 동안 무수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나왔었지만 내가 온전히 정주행한 프로그램은 프로듀스 101 외에는 거의 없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니 말이다. 그것마저도 강다니엘을 덕질하고 나서야 뒤늦게 정주행을 했으니까. 연일 화제의 중심에 있는 스우파 5회 예고편이 유튜브에 올라왔다. 메가크루미션 영상들을 보며 엄청난 스케일의 입을 다물지 못하며 시청하곤 했는데 비하인드를 보니 후덜덜하기만 할 뿐 아니라 미션을 완성하기까지 크루들의 수고와 마음고생들이 읽혀져 애처로웠다. 어쩌면 그녀들의 이런 이야기들을 강다니엘이 스우파의 MC를 맡지 않았더라면 아마도 먼 나라의 이야기이지 않았을까 싶어 강다니엘에게 새삼 고맙다. 강다니엘의 MC 하는 모습이 그 아래 김상중 씨가 연상된다고 누군가 이야기하기도 한다. 또박또박한 말과 발음으로 철 MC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강다니엘이 참 대견하고 멋지다. 스우파의 화제성에 힘입어 강다니엘을 알고 싶어하는 신생팬들이 유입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들도 들린다. 이번 5회는 메가크루 미션이라고 합니다. 많은 인원 섭외가 관건이며 이 미션을 완성하여 동영상 촬영 후 유튜브 조회수 및 좋아요 숫자를 통해 평가받는 식. 이미 저는 7개의 메가크루 미션에 모두 좋아요를 눌렀는데요. 일반인의 관점에서 보기에 모든 팀들이 다 멋있어 보였거든요. 그런데 전문가의 관점은 또 다르겠죠. 순위를 결정지어야 하므로 조금 더 매의 눈으로 평가할 수밖에. 과연 메가크루 미션 최종 결과는 어찌 될지. 대부분 그 우파를 챙겨보시는 분들은 댄서들의 화려한 퍼포먼스에 감탄하고 환호하며 댄스에 나오는 노래들과 함께 더욱더 인기의 상승세가 되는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탈락제도 때문에 더 이상 보지 못하는 팀들도 있어서 아쉽기도 합니다. 스우파 출연 댄서들 중 가장 화제성이 높은 인물은 바로 웨이비의 리더 노제입니다. 노제가 만든 헤이 마마 안무는 SNS에서 Hey Mama 댄스 챌린지 열풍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2위는 프라우드만의 리더 모니카입니다. 댄서들의 댄서라고 불리며 실제 대학교에서 춤을 가르치는 교수로 재직 중이기도 합니다. 모니카 연관 검색어 세는 방송 중간중간 보이는 교수님.
포스의 선생님, 교수님과 같은 호칭이 상위에 랭크되네요. 비주류였던 댄서들이 자기 목소리를 내며 치열하게 싸우면서도 결과에 승복하고 상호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에 젊은 층이 열광하는 것이라고 분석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비주류 문화들이 미디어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면 좋겠네요. 이번 5회 다니엘은 가죽 점퍼에 패셔너블한 청바지, 착장, 그리고 수트 착장을 선보였네요. 뭐든 다 잘 어울립니다. MC 강다니엘의 활약 또한 정말 기대됩니다.